<clears throat> 그러니까 영업은 파는 게 아니고 마케팅을 해서 세일즈를 한 다음에 고객관리 CRM을 해야 하는 게 영업이다. 그렇게 정의를 내면 편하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건 지금 마케팅 차원에서 얘기한 거예요. 그렇게 하면 내가 갈대를 많이 만들 수 있잖아요.
네.
가능하겠어요? 어우, 나 막 내가 설레는데? 어벤져스? 응? 어벤져스. 그죠?
네.
아니 뭐 그냥 홀딱 깨게 안대란 씨가 신데렐라 복장을 하고 반전 재밌잖아. 그 자체가 재밌잖아요. 아니 남자가 아이언맨 하는 건 당연하잖아. 근데 남자가 피오나 공주를 해버리는 거야. 뿔 달고. 그리고 사진, 즉석 사진을 찍어도 되고, 아니면 그거를 인화해준다고 해도 되고. 그래서 홍보하는 것과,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때 판촉 설명할 때 설문 정보를 보내주면서 나중에 추천을 넣으라고. 그게 그 개념이에요. 그런 취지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뭔가 내가 요구하는 걸 자꾸 얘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도망가잖아. 소개해 줄래요? 보험 좀 들어보실래요? 얘기 좀 들어보실래요? 이러니까 자꾸 도망가잖아. 근데 이건 도망갈 일이 없잖아요. 오히려 나한테 올 거 아니야. 아씨, 나도 짝퉁으로 어벤져스 팀 하나 만들어가지고. 근데 난 보험이 아니라 이건 재미, 그쪽하고는 연결이 안 된단 말이야.
그렇죠.
보험 중고차 이쪽이 딱인데, 응? 보험 중고차 부동산 이걸 이렇게 접근하면 괜찮을 것 같아. 애하고 사진 찍었는데 짝퉁 사라 그럴 수가 없잖아. 응? <laughs> 연결이 안 돼, 나는. 그거하고는. 방법은 좋은데. 근데 보험은 상담은 받아보라 그럴 수 있잖아요. 상담 받아볼 사람 만들려고 그러는데 그게 어려운 거 아니야, 그게.
그렇죠.
진짜 얘기 돼요, 안 돼요?
되죠.
<clears throat> 그럼 그것도 뭐예요? 구슬이 사마리아도?
꿰어야 보이죠.
그러면 어떻게 다음 주에 저기 어디 에버랜드 주차장에서 피오나 공주 복장으로 하는 걸 볼 수 있을까?
<laughs> 피어난 문제.
응. 반전. 응. 뭐 어벤져스가 어울린다고 생각하면 어벤져스로 하든가 해. 그럼 그 복장을 사야 될 거 아니야. 또 대여를 하든가. 대여해도 되겠다. 대여. 그 대여해 주는 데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 거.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하나만 하고 끝내야 되겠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키맨. 키맨도 들어봤죠?
네.
네. 자, 여섯 번째 키맨에 대해서 지금부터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키맨. 이것도 똑같이 아이템, 장소, 방법. 키맨은 <clears throat> 당장 어떤 물건을 팔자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템은 없어요. 키맨의 취지는 지금 내가 잠깐 그 보험 영업 마케팅에 대해서 이렇게 팁을 약간 드렸듯이 그거에 일맥상통하는 얘기예요, 이게. 키맨은 이걸 뭐 채널 영업이라고도 하는데 내 아군을 만드는 거예요. 내가 직접 홍보하는 게 아닌 나 대신 홍보해줄 사람이나 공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장소가 미용실, 뭐 찜질방, 아니면 뭐 골프 연습장, 아니면은 가까운 지인이 하는 매장, 뭐 식당, 식당은 안 되겠다. 어쨌든 이 명품 수요가 있을 만한 대상들이 이용하는 공간 중에 이 키맨 채널이라는 방법을 쓸 건데 어떻게 쓸 거냐면요. 일단 준비물이 좀 필요해요. 이게 준비물이 첫 번째 응모지가 필요해요. 응모지. 그 다음에 응모함이 필요해요. 응모지를 써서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응모함. 그 다음에 선물 3등께 필요해요. 왜냐하면 1등, 2등, 3등이라고 할 거지만 우리는 전부 3등이다. 정말 뭐 1등 챙겨주고 싶은 분 있으면 챙겨주셔도 되는데 뭐 20만원짜리 1등 챙겨주실 분 있으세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전부 만원짜리 3등이에요. 만원짜리 3등을 갖고 내가 가든 손님이 나한테 오게 하든 둘 중에 하나를 쓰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거하고 조금 비슷하죠? 근데 비슷한데 틀려요. 그거하고 또 선물 3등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응모를 한다는 응모 안내지가 필요해요.
제가 이걸 한번 테스트로 써먹었었는데요. 응모 안내지가 어떤 내용이었냐면, 내가 명품 가방 수선방을 차렸다. 그리고 전단지를 만들었어요. 근데 전단지 안 만드시고 그냥 엑셀로 작업하셔서 A4지로 만드셔도 돼요. 내가 몇 군데를 채널을 만들 거냐에 대한 문제니까. 이런 식으로 응모 안내지를 만들어서 자기가 주장하는 어떤 명분을 다셔야 돼요. 저의 명분은 명품 가방 수선방이었어요. 물론 명품 가방 수선해줄 생각은 없었죠. 근데 그걸 저의 명분으로 삼은 거예요. 그래서 명품 가방 수선방을 오픈했는데 기념으로 경품 이벤트를 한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롯데마트 사진관 사장이 제 친구예요. 이 친구한테 너 남자 지갑 하나 줄게. 이 응모통 좀 여기다 놔두자 하고 제안을 했더니 친구니까 안 받으려고 하더라고. 근데 누구한테 제안하든 이 대가에 대한 선물은 꼭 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 응모함이 언제 없어지는지 모르게 없어져요. 그래서 응모함을 그 경품 이벤트라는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응모함을 놓을 수 있는 자리에 대한 대가를 업주한테 반드시 줘야 된다. 그 선물의 값은 내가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이것을 진행하는 만큼의 어떤 가치에 따라 3만원짜리가 될 수도 있고 5만원짜리가 될 수도 있고 뭐 2만원짜리가 될 수도 있고 각자 상대에 따라서 그거를 응해줄 만한 적당한 선물을 주시면 된다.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응모 이벤트를 자리를 공간에 제공해주는 그 업주한테 남자 지갑을 선물해서 제가 줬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롯데마트에서 고객 정보 빼간다고 일주일 만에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어쨌든 그 안에 DB가 저는 28장이 나왔어요. 일주일 동안. 물론 그 중에 팔아먹은 건 3사람밖에 안 되지만 그게 쌓이고 쌓이고 계속 진행을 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어요. 그러니까 각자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장소들을 섭외하셔서 선물을 주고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해서 응모함을 설치하신 다음에 응모지를 마련해 놓고 응모지에다가는 이런 내용을 쓰셔야 돼요. 어떤 명분이 있는 이벤트를 하시면서 이름, 연락처, 전화번호가 부담이면 뭐 카톡 아이디라도, 카톡 아이디가 조금 더 부드러울 거예요. 연락처는 공개하기들 다들 싫어하니까. 그러면 이름, 카톡 아이디, 그 다음에 이 경품 이벤트를 신청하는 이유. 그러면 거기에 각각의 사연들을 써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사연이 들어왔었냐면 이유를 쓰라 그랬더니 전 기대도 안 했는데 무슨 이유를 A4지에다 따로 썼더라고요. 뭐라고 썼냐면 아내한테 명품을 선물해주고 싶었는데 그걸 선물해주지 못해서 항상 마음에 미안함이 있었다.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런 이벤트를 한다니 아내한테 선물을 꼭 해주고 싶어서 그러니 저를 1등으로 만들어주세요 하고 사연을 쫙 썼더라고요. 제가 그때 경품 1등이 루이비통 가방이었거든요. 물론 짝퉁이지만 근사했어요. 사진도 거기다 넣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사연을 받아서 그 사람들이 그 응모를 그냥 건성으로 하는 게 아닌 진성으로 하게끔 유도를 했죠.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이 이벤트 진행을 하시면 내가 일일이 노력을 안 해도 이 응모지가 쌓이고 쌓일 때마다 일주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씩 이 응모 통해서 우체통에서 편지를 꺼내듯이 응모하면서 내가 유도하는 사람들의 어떤 연락처나 사연을 받아서 그 사람들한테 3등에 당첨됐다고 하고, 혹은 조금 어쩌다가 간혹가다 2등 조금 비싼 거 이렇게 당첨됐다고 하고, 내가 이걸 갖다 주는 게 편하겠냐, 아니면 손님이 나한테 올래요. 내가 나한테 오라고 할 때는 매장이 있어야 되겠죠. 저는 매장이 있었어요. 매장으로 쓸만한 공간을 마련해 놨었어요. 근데 매장이 없다면 간다 그래야죠. 이 선물을 갖다 줄 건데 가도 되겠냐? 언제가 편하냐? 그러면 제 생각엔 그 사연을 쓴 사람들의 절반 정도는 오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각자 자기의 주력인 무언가를 가서 소개해야 되겠죠. 저는 가방하고 지갑을 들고 갔어요. 선물을 주면서 가방하고 지갑이 차에 있는데 이걸 가져와서 보여드릴까요? 그랬더니 또 그 중에 절반 정도는 아, 그런 것도 가져오셨어요? 하면서 가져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문을 해서 팔아먹은 적도 있고, 저한테 찾아오게 해서 찾아온 사람이 매장을 들어오면 매장 안에다가 그 시간에 맞춰서 이미테이션 가방 지갑을 쫙 풀어놓고 자연스럽게 구경할 수 있게 해놨더니 또 그렇게 해서 판매가 이어졌고요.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이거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료는 준비물이 응모지, 응모함, 그 다음에 선물 3등에 해당하는 상품, 그리고 응모 안내지, 이렇게 구비를 하셔서 각자 형편에 맞는, 스타일에 맞는 키맨 채널 활용법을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키맨에 대해서?
없습니다.
아까 그 팁하고 약간 비슷한 게 있죠.
네.
비슷하지만 틀리죠.
네.
네. 자, 그러면은 키맨 채널에 관련된 판매 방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